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크레인 자동차 놀이 세트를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대상 연령은 십팔 개월 이상이고요. 먼저 구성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타워 크레인 하나, 포크리프트라는 귀여운 지게차 하나, 그리고 돌멩이 네 개, 그리고 이걸 뭐라고 하죠? 나사를 쪼을 수 있는 나사 집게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타워 크레인 시동을 한번 켜볼까요? 전원을 켜고, 자, 우리 타워 크레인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부릉부릉! 노래도 나오네요. 자, 우리 속도 육십에 맞춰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여러분, 타워 크레인은 뭐 하는 기계죠? 무거운 물건을 실어 옮겨주는 기계죠? 그럼 우리도 돌멩이를 한번 옮겨 볼게요. 먼저 여기 보시면은 올리는 표시를 해주고, 자, 반대쪽으로 돌려보면은 이 리프트를 올리고 내리는 게 있어요. 오른쪽으로 돌리면 올라가고 왼쪽으로 돌리면은 내려가고. 자, 우리는 그러면 내려서 한번 내려볼게요. 돌멩이를 집어서 올려볼까요? 올려보겠습니다. 짜자잔! 이 돌멩이를 멀리 나를 수 있죠. 자, 그리고 타워 크레인을 돌려보시면은 아픈 자동차가 있어요. 우리 함께 고쳐줄까요? 자, 먼저 나사를 쪼고 얘도 한번 쪼아줘보고, 짜자잔! 짠! 아픈 자동차를 고쳐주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집게들은 원래 자리로 넣어볼게요. 돌려보시면 hide and seek, 숨바꼭질하는 햇님이 있어요. 때리면 후후, 야! 귀엽네요. 그리고 밑에 비행기도 있어요. 여행 가고 싶다, 그죠? 그리고 레미콘차도 있어요. 이런 놀이들은 우리 돌 전후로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네요. 그리고 또 반대편에는 색깔과 도형 모양과 강아지, 고양이, 새소리가 나오는 버튼이 있어요. 한번 눌러볼게요. 어, 새소리. 오잉? 강아지 소리.
고양이 소리. 노래도 나오네요. 한번 더 눌러볼게요.
Red.
색깔도 말해주네요.
Circle.
모양도 말해주고 이렇게 색깔과 모양을 말해주는 도형 파트가 있어요. 자, 이렇게 소개 영상이 끝났습니다. 재미있겠죠? 자, 여러분들도 요 타워 크레인 자동차 놀이 세트를 이용해보고 싶으시면은 서구 꿈누리에 와서 많이 많이 빌려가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달에 또 만나요. 안녕!